흙이 좋아 농촌을 찾았고 농촌에 있다 보니 어느새 병아리 아빠가 됐다는 오늘의 주인공. 경남 합천 애향교회 주영환 목사님은 매일 아침 신선한 계란을 선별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흙을 보면은 막 가슴이 설레었어요. 특히 붉은 흙. 예. 그래서 그런지 제가 농촌에 와서 목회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가족 같은 공동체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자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농촌교회들을 돕기 위해 양계장을 꾸려가는 경남 합천 애향교회 주영환 목사님. 목사님의 비전이 함께하는 애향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첩첩이 이어진 산들. 능선을 따라 희뿌연 산안개가 넘실거리는 곳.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산길을 따르면 오직 하늘만이 열려있는 평온한 마을을 만납니다. 싱그러운 아카시아 향과 흐르는 물소리가 마음의 쉼표를 찍어주는 곳. 봄이면 유채꽃으로 노랗게 물드는 이곳은 경남 합천의 작은 마을. 지금은 온통 푸른빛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영환 목사님 부부가 밭농사에 열심인 장로님 댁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바쁜데 이렇게 지금 심을 시기 돼갖고 씨 뿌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심으려고지. 씨 뿌리려고지. 오, 예.
장로님과 권사님은 다양한 종류의 나무를 재배하고 계시는데요. 그 종류만 해도 수십 가지입니다.
지금 있는 게 우리가 여기서 한 17가지가 되거든요. 유실나무가. 대추나무에서 복숭아로서부터 감나무로, 감도 이제 여러 가지죠. 단감도 있고.
블루베리가 참 까다로워가지고요. 잘 안 되네요.
올해도 영 비실비실 하고 있네요, 지금.
우리 장로님 권사님은 뭐 가족과 같은 분이죠. 정말 연세도 있으시니까 부모님 같기도 하고 저희 힘들 때 너무 많이 도와주셨던 분들이죠. 지금까지 변함없이 도와주셨어요.
가져 심어보니까 좋은 품종이 아니고 최하 품질이라.
고추가 요 고추하고 저 고추하고 다릅니까?
같은 겁니다. 여기에 얼었던 걸 저짝에서 새로 사다가 여기다 옮겨서 심은.
주영환 목사님이 이곳에서 이웃 공동체 식구란 이름으로 따뜻한 목회를 할 수 있었던 건 교회 일이라면 언제나 팔 걷고 나서주셨던 장로님과 권사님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실험재배.
이렇게 공기 좋은데 아름다운 동산에서 목사님과 같이 이래 너무 아무 흉함을 없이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두 손을 모은 네 사람.
우리 하나님 정말 주 안에서 이렇게 우리 하나님 더 강건하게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며 이 농촌교회 섬기며.
항상 서로를 의지하고 협력해왔던 것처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예, 우리 교회는 가족입니다. 우리 다 한 가족처럼 서로 생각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뭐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서로 그렇게 가족처럼 나누고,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정말 물불 안 가리고 와서 일하죠. 열심히 자기 일처럼 일하고.
주 목사님이 산청에서 목회를 시작한 지 9년. 큰 포부를 안고 시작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자립은커녕 침체된 농촌교회의 상황이 안타까웠던 주영환 목사님. 목사님은 개척 당시 세 가정에 불과했던 성도들 가운데 한 가정과 함께 양계를 통한 농촌 선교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제일 힘든 게 알은 쏟아져 나오는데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도시교회들이 팔아주리라 믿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도시교회 계란을 가지고 가면은 목사님들이 사실은 부담스러워해요. 그렇지만은 뭐 생물인지라 공산품처럼 이렇게 창고에 쌓아둘 수도 없고, 뭐 무작정 그냥 도시교회 가서 목사님들에게 사달라고 <laughs> 쫄았죠. 근데 목사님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면서도 이렇게 다 팔아주시고 그렇게 연이 되어서 지금까지 얼마나 잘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는지.
아이들 데리고 와서 캠핑.
고즈넉한 시골길을 따라 달리면 그 끝자락에 선한 유통이라는 의미가 담긴 선유농이 있습니다.
비가 오고 나니까 깨끗하게.
산성산을 등에 지고 양천강 지류가 바라다 보이는 곳. 이렇게 좋은 자리에 선유농을 세울 수 있었던 것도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선유농이 제가 잘 아는 지인인 장로님께서 우리에게 빌려주신 거예요. 우리 사업장으로 쓰고 있는데 누룽지도 굽고 또 계란도 굽고 또 계란 포장도 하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선유농을 함께 이끌어가는 식구들은 모두 인근 지역 미자립교회의 사역자들인데요.
생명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 목사님의 10년차 생명농법 양계의 노하우를 농촌의 미자립교회 사역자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한 결정이었습니다.
우리 이 선유농에는 우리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또 여자 목사님 사부님 되시는 분, 그런 분들로 이렇게 함께 하기 때문에 정말 뭐 서로 기도해주고 또 서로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그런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번 잘 굽혔다, 그죠?
매달 약 8만 개의 유정란을 생산하는 선유농은 품질 좋은 유정란으로 유명하지만 최근엔 구운 계란과 누룽지로도 새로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29시간 기계에 넣어서 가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29시간 구우면은 아주 맛있게 굽혀 나와요. 그 찜질방에 가면은 그 구운 계란 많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특별히 구운 유정란입니다.
29시간 동안 따뜻하게 구워진 유정란은 달인 못지않은 솜씨를 자랑하는 사모님과 청년의 선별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란을 먹으려고 그럴 때 모양이 안 이쁘거나 뭐 좀 이렇게 하면은 저희들도 기분이 나쁘잖아요. 색깔도 안 좋고 이러면. 그래서 색깔 안 좋은 거 하고 이렇게 뭐 울퉁불퉁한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구별해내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달걀 속에서 흠집이 난 달걀을 찾아내기란 쉽지 않은 일.
하루 온종일 불빛 아래 서서 보물 캐듯 찾아낸 달걀은 복음의 메시지와 함께 포장 작업을 거쳐 전국으로 배달됩니다.
좋은 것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좋게 이렇게 먹어주고 있다는 게 감사하고요. 이것을 통해서 좀 더 많이 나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미자립 교회들이 한 저희들로 인해 갖고 많이 좀 살아났으면, 그러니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가 부족한 사람인데 정말 선유농이 정말 하나님의 선한 기업으로 잘 세워져 갔으면 하는 게 정말 간절한 바람이고, 지금 이제 초기 단계라서 많이 힘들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선유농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좀 상해 추가하는 분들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리산 일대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이 한자리에 모인 건데요. 예장 진주노회 생산자 협동조합원들의 모임입니다.
나중에 신고로 하나하나 이렇게 읊어 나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진주시에 신고 수리하고 법원에 진주 법원에 등기하고 그 다음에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까지 마감이 됩니다.
진주노회에 속한 교회들이 생산한 산물들을 생산자 협동조합을 통해 판매함으로써 생산자들에게는 더 많은
우리가 식품 생산도 하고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진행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익을, 소비자에게는 더 좋은 농산물을 제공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이템들이 자꾸
그 객관적으로 그걸 이제
창립됐습니다.
네, 오늘 우리 모임은 진주노회 생산자 협동조합의 모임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라고 하신 대로 우리 노회의 산하에 있는 교회의 모든 목사님들이 앞장을 서서 지역과 더불어서 좋은 생산 먹거리를 생산해서 우리가 도시의 교회에 공급을 하고 그로 인해서 서로 상생하면서 농촌의 일자리도 창출되고 교회도 자립할 수 있는 이러한 취지로 오늘 우리 목사님들이 모여서 생산자 협동조합을 조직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업단을 지금 유통사업단을 만들었어요. 이 생산자를 찾아온다는 거예요. 소개해달라고. 내가 막상 해보면 소개할 데가 없는 거예요.
계란
지리산 아랫자락에 예장통합 교단 산하 교회만 110곳 정도.
아, 우리 교회에 계란 있어요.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품목 한 10개를 갖고 들어가 버리면 안에 계란 뭉치가 들어가면 아니 그냥 아니 뭐 다른 거 두리뭉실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원으로
그중 절반 이상이 미자립이라고 합니다. 선유농은 자립을 위해 애쓰는 지역 목회자와 사모들에게 생산 노하우를 전하고 귀한 사역을 함께 이어가자는 생각으로 동참하게 됐습니다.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성도들 중에 생산을 하는 품목을 가지고 이렇게 저희들이 이 부분을 유통을 하겠다.
우리 목사님들이 벌써 4년 전에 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도농 직거래를 통해서 도농 선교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자활 자립을 참 찾는 그런 우리 몸부림이 있었는데, 전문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참 우리 힘으로 잘 할 수 없었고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4년, 5년이나 시간이 걸렸어요. 선유농이 이러한 그 법적인 부분들을 도와줄 수가 있고 또 체계적으로 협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주노예 생산자 협동조합이 이렇게 발족되게 된 것입니다.
그날 오후 누군가를 마중 나온 사모님. 유치원 통합 차량에서 내리는 한 꼬마. 주 목사님 부부의 막둥이 주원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동안 힘들었었는데 사업하고 목회하고 힘들었었는데 집에 가면은 우리 늦둥이 보는 낙으로 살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참 감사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보라와 세길 쌍둥이 남매를 키웠던 주영환 목사님 부부. 그런 주 목사님 가정에 늦둥이 원이가 선물로 찾아왔는데요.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보라와 세길 남매의 기도 끝에 지난 2013년 5개월이던 원이를 입양을 통해 가족으로 맞이하게 됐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일이 많으니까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저희 어머니가 처음에 좀 이제 반대를 조금 하셨어요. 이제 아기를 입양을 하면 이제 엄마가 이제 키워야 되는 줄 알고, 예, 그래서 각서까지 쓰고 애기 안 봐줘도 된다는, 예, 각서까지 쓰고 입양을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또 돕는 손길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laughs>
저희 집사람하고 결혼하기 전에 약속한 거예요. 그랬는데 목회 막상 하면서 생각은 늘 있었는데 그 실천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합천에 와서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목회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우리 이웃교회에 아주 젊은 목사님이 아이를 3명이나 입양을 해가지고 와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도전을 받았죠.
그다음에 배처럼 변해.
그래? 이야.
배처럼 배.
카보 보내려고? 카보?
아니, 배.
배?
어.
카보 출동시키려고?
어.
5살 원이는 목사님 부부의 자랑입니다.
이제 계란 포장한다고.
성인이 된 쌍둥이 남매도 원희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데요.
자세히 봐봐. 세계를 행하야.
원희를 통해 가족들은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또 다른 감사를 고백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아기들을 키우면서 느껴지 보지 못했던 감정을 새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쌍둥이를 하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정말 몰랐던 아이들에 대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원희가 옴으로써 다시 한번 제 마음속을 막 이렇게 감동을 주는 것 같고, 아, 이렇게 아이들이 크가누가 하는 거를 좀 느끼는 것 같아요.
늦은 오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원희도 함께 길을 나섰습니다.
원희야, 누가 제일 좋아?
아저씨랑 엄마랑 할머니랑 아빠랑.
다 좋아해?
응.
네 맨날 엄마만 좋다 했잖아.
시골길 끝자락에 위치한 소박한 교회와 양계장. 이곳이 애향교회의 보금자리입니다. 작고 아담한 예배당에서 시작된 수요 예배. 목사님은 이곳에 은혜의 향기가 차고 넘치길 기도합니다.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애향교회의 수요 예배는 성경 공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사역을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하는 깊이를 더해야 한다는 뜻에서 시작됐습니다.
성경 읽을 때 전에는 그냥 줄줄 낭독적으로 읽었는데 실제 읽으면서 우리가 받는 느낌의 그 은혜, 똑같은 구절을 가지고도 자기가 그 은혜 받는 그 면은 틀리죠.
오늘 이 말씀 나누게 하면은 교회 안 올라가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강효자 권사님
산산수훈을 5장서부터 7장까지를 몇 번씩 읽었어요. 몇 번씩 읽으면서 제가 너무 이제 많은 은혜를 받으면서 내가 대접 받는 거는 좋아하면서 대접 받는 만큼 남에게 대접을 못하는 이러한 행실을 하면서 살았구나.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우리 시골 교회는 또 시골 교회대로 정서가 있어가지고 또 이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말씀 나누고 또 큐티하고 상당히 은혜스럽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모두 훌륭한 분들이에요. 지금 8, 9년째 저와 정말 변함없이 끝까지 함께 해주셨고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좀 아프지 않고 좀 건강하게 병원 가지 않고 신앙생활 했으면 참 좋겠어요. 그게 최고 바람입니다.
선유농의 양계장에는 약 4,500여 마리의 닭이 있습니다. 주영환 목사님의 성경적 가치관을 담아낸 양계의 핵심은 생명농법. 목사님은 닭들을 좁은 철장에 가둬놓고 성장 촉진제를 맞춰가며 유정란을 쏟아내는 건 성경적 가치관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지하수 맑은 물이 24시간 365일 계속 흐르는 물입니다. 흐르는 물이 원래 깨끗하죠. 고인 물은 썩으니까 계속 흐르게 합니다. 이 특징이죠. 제가 개발한 거예요. <laughs> 깨끗한 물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질병의 원인이 대부분 물에서 일어나거든요. 물이 오염되고 부패되면은 닭들이 질병이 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그리고 자연 채광. 우리의 닭장은 햇빛이 닭장 이 바닥을 비춰주기 때문에 소독도 되고, 닭들이 햇빛을 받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고 면역성이 강하죠.
넓은 공간과 깨끗한 물, 그리고 좋은 사료. 누군가에겐 겨우 계란 하나일 수 있지만 주영환 목사님은 건강한 계란 하나를 위해 모든 정성을 쏟았습니다.
좋은 사료 먹고 특별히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육 방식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 계란의 특징이 가장 중요한 것은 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 들어서 첨가된 게 그 카레에 들어가는 강황 아시죠? 그래서 우리 유정란 이름이 금년에 들어서 강황 유정란으로 그렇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목사님의 정직함과 정성 덕분일까요? 최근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산되며 농가들이 큰 피해를 입었을 때도 목사님의 양계장은 피해 없이 지날 수 있었고 오히려 품질을 더욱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원래 한 80판 나오는데 지금 이제 새 병아리가 들어오고 해서 하루에 지금은 한 60판 정도 계란이 나옵니다. 부산 생협 한살림에 한 주 나가는 물량이 한 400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생태 유아 공동체라고 어린이집에 나가는 계란이 있는데 거기는 하루 이제 일주일에 한 150판 정도. 그리고 이제 저희들 개인 회원은 택배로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갓피플몰하고 저희 개인 회원은 이제 택배비가 포함돼서 조금 이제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이제 그날 나온 계란을 바로 보내거든요. 그래서 신선하게 드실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저희 계란이 다 그렇게 나갑니다. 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에도 교회를 돕는 교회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했던 주영환 목사님. 선유농은 그 노력과 기도의 시간을 통해 매달 8만 개의 유정란을 생산하는 탄탄한 양계 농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모님하고 장로님하고 권사님하고 함께 일을 하니까 참 재미있습니다.
하루 작업을 마친 늦은 오후. 오늘은 특별히 삼겹살 파티가 열렸습니다.
부산에서도 했고 서울에서도 했고 뭐 <laughs> 그 타지선에서 제가 볼 때에 참 이
좋은 안 낼로.
이게 이 고기는 산청역의 그 오부교회, 이제 오부에서 키우는 흑돼지.
극대지.
참 맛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전국에서는 여기에 이제 한우를 좋아하는데 실제로 알고 보면 이 흑돼지가 더 좋거든요, 한우보다가.
목사님 고향이 멀었습니까?
열심히 일한 후에 먹는 고기는 더 꿀맛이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거기에 오고 가는 정이 더해지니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네요.
자주 하는 게 아니고요. 한번 오늘 특별히 생겨 오시고 마음이 드네요.
거의 처음 같은데요. <laughs>
처음 아닙니다, 절대. 그 밖에 나가면은 고기 굽습니다. 처음 아닙니다, 절대. <laughs>
서로서로 먹여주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그런 거를 엎드려 절받기라고 합니다.
엎드려 절을 받더라도 이런저런 좀 좋습니다. 자주 받는 게.
그래서 장로님 제명했어.
그러면 대한민국의 남자들이
그렇다면 사모님도 빠질 수 없겠죠?
이거는 진짜 이거는 뭐 촬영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게.
진짜 이건 처음이 처음.
나도 봤습니다.
촬영이 아니면.
<laughs>
나는 봤습니다. 진짜.
처음. 예?
앞으로 종종
고기 좋아요. 목사님 오늘 업어줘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일 그 인고 부부가 닭살 부부가 있는데 우리 김 장로님 부부입니다. 예. 우리 김 장로님은 밖에 나가면은 수시로 효자시 하면서 전화를 합니다. 예. 꽃 중에서 무슨 꽃이 제일 예쁘냐고 하면은 효자꽃이 제일 예쁘다 합니다. 권사님 이름이 효자거든요. 강효자.
뭐 때에 따라서 이제 하는데 외부로 나가면은 어차피 집에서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혹시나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라고 대답해 주시오.
아이고, 완전 닭살이에요, 닭살.
난 믿을 수가 없다.
저희들 공동체 모임이 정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건강하고 오래오래 저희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영적으로도 정말 성숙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울고 웃고 참 미운 정 고운 정 들잖아요. 그렇게 공동체가 만들어져 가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앞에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거, 그게 공동체의 가장 큰 힘이고 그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뭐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줄 수 있다는 말처럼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에게 나누고 섬기는 주영환 목사님과 애향교회 성도들. 밥은 혼자가 아니라 같이 먹는 것이라는 선유농의 슬로건처럼 앞으로도 상생하고 공생할 수 있는 농촌목회의 중심에 선유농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힘내라 애향교회, 힘내라 고향교회.